가문에서 쫓겨난 적은 있지만
김이 파우더 아니면 그냥 갖다 버리는 수준인데 이거. 일 코 그나마 쓸만한 애가 드레이븐? 에라 파우더 드레이븐 샷! 오! 기물 좋다. 진짜 잘 잡혔다 이거. 밴더까지 왔다. 햄이 조금 아쉽네. 원승이 안되겠다. 어이씨. 뭐야 이거. 바이올렛이 왜 이렇게 잘 나왔지? 얘가 누가 보면 얘가 김인 줄 알겠네 이거. 이러면 가족인데? 아니면 정복자의 바이올렛 같이 들고 가기. 미쳤다. 김이 <laughs> 바이올렛까지 같이 팝니다. 증강 두 개 써버리기. 사실 여기서 돈이 좀 있다면 reroll해서 드분 찾는 것도 괜찮은데. 칼. 스위치는 팔아줄게. 드분 찍지 말고 그냥 자연빵 삼성 찍고 바이올렛도 그냥 자연빵으로 갈까? 한 탄만 뻐겨보죠. 파우더 아니다 아니다. 파우더 와도 가족 이제 틀렸어. 드분 해줘. 후사 있잖아, 해줘. 아비. 아, 온세구가 이렇게. 어? 징총 드레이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징드분 하자. 아니 도박구는 아니겠죠? 아니 징총이 맞아. 아니 바이올렛 뭔데? 왜 자꾸 나온대 이거 왜 이런데? <laughs> 너무, 너무 불쌍하고. <laughs> 바이올렛 일성. 얘 어떡하냐 진짜로. 자, 요래하면 사투. 오케이. 벤버지 이거는 버려야 되고, 블라디가 그래도 정복자에 잘 섞이긴 하고. 와, 이 뭐야? 오겠지? 뭐지? 이것도 나름 억까 아닌가? <laughs> 아니 오겠노 이거. 와씨. 아, 고정들도 의미 없지 않나 이거? 제발. 드레이븐 시동 걸어, 시동 걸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처형만 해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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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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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처형해 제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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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그렇지. 나가 하연게이. 이러면 정복자가 아니라 투사로 가야겠는데? 아이고야, 세비카가 마지막이야? 이건 <laughs> 비상.
어디 두들겨 볼까?
칼 왔다. 아, 이거 어우, 블루는 줄 사람이 도저, 도저히 없는데? 울고 싶다, 울고 싶어. 갈자. 어? 아니, 만들기 전에 나오. 아! 아, 이거 템이 나 어떻게 소화해야 될지 모르겠다. 솔직히 여기 투사덱은 탱템이 필요 없을 것 같거든요. <laughs> 얘 나갔나? 잠깐만, 덱 왜 이래 도대체? 어? 온세고 슛! 온세고 슛! 아, 아, 내 생각에 정복자 늦었음. 예라이! 아, 괜찮아. 올라가, 올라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 스테이지 정도는 홍철이로 쌀먹가는. 진짜. 오투사 삼정복. 세상에서 제일 킹받는 시너지. 얘는 왜 템이 없어? 왜 이래? 미래지향적 상품인가? 어, 근데 왜 이렇게 쓰냐? 뭐야? 홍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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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철아. 피업하고, 피업하고, 제발. 제발. 어? 행운이 없는 애한테 지었다고? <laughs> 아니, 무슨 이런, 뭐지? 이것도 뭐야? <laughs> 야, 여기 이상한데, 진짜? 왜 포기했지? 매복자 겹쳐가지고 포기한 건가? 어, 뭐야? 아, 들어왔다 나갔다. 아, 맞네. 와, 야, 너무 불쌍하다. 얘는 그냥 계속 튕겼나 본데요? 그냥 쌍홍철이 낫겠다, 그죠? 앞라인템 필요하긴 한데, 근데 투사가 결국 앞라인이라 전 믿습니다. 투사니까 질 수밖에 없어. 괜찮은데? 그냥 쌀먹. 어차피 나 질 거라서. 어, 한만 더 째고 구렙에서 리롤 혀. 뭐야 이건? 오케이노? 미쳤다. 시너지 개깔끔한데? 이거 어떻게 했는데 이거? 이걸 살려? 시너지만 깔끔함? <laughs> 어? 화공 잠깐만 사백사십오? 얘는 지금 한 땀 한 땀 이기고 있나 보네? 아, 이거 조지는 거 좋지 않은데? 오, 얘 이 연승 하면 끝. 야, 얘는 그냥 두 번 다 져도 오백이다. 무섭다잉. 아이고, 이거 어, 조졌다. 이거 템창 대결 비상.
온 세상이 메다르다 앞에 무릎 꿇으리라.
아,
좀 죽어주셔야겠어.
어이?
니놈들 해고래.
모목에 가골 나왔다. 왜 안 들어가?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난 내 방식대로 해.
킹만 하잖아 킹만 하잖아. 드레이븐 쌍드레이븐. 아, 바이올렛 빨리 나와라 진짜. 갖다 버린다 이거. 아, 야 너무 좋은데? 자, 드분 몇 마리 남았죠? 아니 한참 남았네 아직. 어, 이거 뽑아야 되고. 아, 맞다.
너나 먹어라!
아이씨, 바이올렛 유통기한 끝나고 와가지고 저거 템 줘봤자인데. 아, 확실히 세긴 해. 좋아.
덩크슛!
아, 빅센세 아니었으면 정말 위험했습니다. 이러면 엎치면 깔끔하다, 그죠? 일단 얘가 쓰자. 일단 얘가 쓰고. 한 마리 남았냐? 나 복제기 있으니까 두 턴 남았다. 육투사에 육정복까지. 이건 엄청나 진짜. 사성 아직 나 더 강해질 수 있어. 훨씬 강해질 수 있어. 미래는 밝다.
덩크슛!
아니, 구인수가 안 쌓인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니 씨, 얘 왜 이렇게 세냐 진짜. 괜찮아, 역전의 서막이야. 아직 더 강해질 수 있어. 진짜 한참 남았어 나. 진짜 마지막이다 얘들아. 딱 한 번만 맞아줄게 진짜로. 사성이야 이제. 바이올렛 뭐 좀 해봐라. 와, 저 쓰레기 좀.
도망쳐봤자 소용없.
그렇지. 그리고 바이올렛 템 뽑아놓자. 이 쓰레기한테 도저히 못 맞게. 자, 두가좌. 자, 피팔이라서 피증폭 사십오 퍼센트. 뭐가 없어. 잠깐만, 정복자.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아, 바빠 바빠 진짜 바빠.
난 내 방식대로 해.
진보는 나의 힘.
질 수 있나? 이거 질 수 있어? 가자. 도레이븐! 보여주자. 뭐해, 브로, 저, 저, 우리 팀 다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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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진짜 마지막이다, 얘들아. 딱 한 번만 맞아줄게, 진짜로. 응? 왜? 왜 진? 아니, 무슨 고벨류한테 진 것도 아닌데? 아니, 나 이거는 너무 억울해서 이거 리플레이 한번 보자. 말이 안 되는데? 아, 근데 구인수 진짜 못 샀긴 한다. 아니, 세비카도 지금, 어? 아니, 이 스타도 많이 못 큰 것 같은데? 뭐지? 왜 애들이 그냥 툭툭 치면 죽냐? 뭔데 도대체 진짜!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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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three, hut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reporting.